와, 진짜 폭력적이야 이거 진짜로. 진짜 달다. 진짜 달아. 아! 나 너무 많이 먹어서 입이 그냥 설탕이야. 그냥 순도 100% 설탕. 과일에다 침 뱉으면 그거 탕후루야 진짜. 자, 오늘 탕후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사실 내심 궁금했어요. 요즘도 아니죠? 인기 있어진 지 한참 오래됐죠. 아저씨가 먹는다는 것은 사실 유행이 꼭지점에서 좀 넘어갔다는 거를 이제 해석해 볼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종류의 탕후루 뭐뭐 있냐면요, 귤 탕후루, 파인애플 탕후루, 샤인머스캣 탕후루, 사파이어 포도 탕후루, 딸기 탕후루, 딸기 마시멜로우 탕후루, 총 6종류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제가 다 못 먹을 테고 적당히 먹고 직원들하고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거 요거 있습니다. 요거 볼까요? 끼워 먹으라고. 아, 먹어보신 분들이 있구나. 잘 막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먹어봤어야 알지, 그죠? 채팅창 딱 물어보니까 어? 뭐야 저게 이러는데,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워가지고 설탕이 떨어질 거 아니야. 빌어먹을 이 알못들아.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요? 시밤쾅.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안 떨어지게. 이게 그 자루 여기 그 있는 거 뭐죠? 그거랑 비슷한 거야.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사파이어 포도 탕후루인가? 물엿 같은 게 막 거미줄처럼 엉켜 있어요. 그죠? 보이죠? 아, 징그러. 징그럽다. 설탕 냄새. 빌어먹을. 와, 설탕 냄새 미쳤다 이거. 어떤 설탕 냄새냐면, 나 국민학교 끝나고 나갈 때 뽑기 하면은 갈색 투명한 막 잉어엿 이런 거 있잖아. 그 냄새야. 완전 그 냄새야. 그냥 설탕 그 자체. 우리만의 도파민 파티. 학교 끝나고 나와가지고 줄 이렇게 딱딱 걸어가지고 도박. 우리만의 도파민 도박. 나오면은 큰 거 엿, 잉어엿. 아니면은 조그마한 거 동전엿. 꽝도 동전엿을 주니까 합리화. 실패했는데도 보상이 있네? 이거 밑져야 본전이잖아. 사실 밑진. 본전 아님. 동전엿도 막 받으니까 실패해도 엿 먹고 성공하면 더 먹고 이러니까 신나게 했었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탕후루구나. 어? 엄청 딱딱해. 난 이게 말랑 할 줄 알았는데 엄청 딱딱해. 아, 이게 깨져요. 이런 것도 안 먹어보고 뭐 했냐? 깨져요 이렇게. 안에는 말랑한데 겉에가 완전 유리같이 코팅이 돼 있네, 설탕으로. 진짜 달다. 진짜 달아. 과일 자체도 달잖아. 과일도 단데 여기다 이 설탕 조각을 얼음처럼 돼 있는 이 설탕 위에 보이죠? 와, 이게 탕후루 중에 단 거야. 왜냐면 이게 사파이어 포도가 달아. 기본적으로 단 거 같아.
와, 와, 진짜 폭력적이야 이거. 진짜로 미친 것 같아. 와, 진짜 달다. 나 포도가 원래 이렇게 단 건지 이번에 다시 느낌. 와, 생뚱맞죠? 다음 거 딸기 마시멜로우 탕후루. 딸기만 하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딸기에다가 마시멜로우를 소떡소떡처럼 끼운. 와, 씨밤쾅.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진짜 미쳤다. 와, 이 끝에 이거 뭉친 거 봐요. 설탕. 미친 설탕. 와, 비주얼이 진짜 폭력적이다. 내가 이제 호들갑 떨기 싫은데 이거 호들갑 떨게 되네. 보기만 해도 달아. 그리고 딸기는 되게 조그매. 마시멜로는 엄청 크고 치사해. 제가 오늘 12시 방송이었잖아요. 조세호님 초대석. 근데 원래 방송이 1시에 있었잖아. 근데 나 그냥 은연중에 그냥 오늘 그냥 1시인 줄 알고 집에서 깨워가지고 한 11시쯤에 일어났단 말이야. 아, 10시. 10시 한 30분에 일어났단 말이야. 내가 맨날 침대에서 하는 짓이 있거든. 뭐냐면은 딱 일어난 다음에 아, 일어나기 싫잖아. 눈 감고 10초 후에 일어나야지. 그러면서 누워서 있는 그 10초를 최대한 즐겨. 인지하면서 누워있는 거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뒹굴뒹굴 하는 게 아니고, 원래 초 세면은 엄청 느리게 가잖아요. 10초 누워있다가 일어나야지 하면 10초를 내가 세. 10, 9, 8 이렇게 세. 수동으로. 근데 그 10초가 되게 길거든. 그거를 온전히 느끼는 거야. 침대 안에 누워가지고 내가 편안하다는 거를. 그리고 10을 다 세. 으짜 하고 일어나야 돼. 또 10초 또 세. 그러니까 자는 게 아니야. 다 깨있고 계속 이렇게 뒹굴뒹굴 하면서 있는 거야. 그 짓을 한 30분인가 한 40분, 50분까지도 할 때가 있어요. 깨웠는데 그 짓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오늘 12시라고 해가지고 회사에서 언제 오냐고 그래가지고 어? 15분 만에 준비하고 나가. 침대에서 50분 동안 이 짓을 하고 있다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기념으로 딸기 마시멜로 탕후루. 근데 마시멜로랑 딸기를 같이 느끼려면 이만큼 먹어야 돼? 마시멜로가 너무 커. 아! 우와! 물컹? 겉에는 엄청 딱딱한데 안에는 물컹? 와, 물컹도 아니야. 스스스. 탐사대왕 독천에 빠진 사람처럼 그냥 녹아버려. 내 입이 탐사대왕 독천이야. 마시멜로 하나 빠졌는데 그냥 녹아버렸어. 제갈승상 어떡할 거야 이거. 이것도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같이. 그러니까 딸기 마시멜로 같이 먹으라고. 와! 딸기의 그 과즙, 그리고 딸기가 좀 시잖아. 그러니까 확 들어와. 엄청 단 마시멜로우와 그 껍데기에 있는 설탕 유리가 딸기랑 만나면서 미친듯이 폭행해. 와, 미쳤다. 커피랑 먹으면 맛있겠다. 커피랑. 이런 거 단 거는 씁쓸한 거로 좀 눌러야 돼. 와, 이거 혈당 스파이크 쫙 올라가죠. 여러분들은 먹지 마세요. 이거 탕후루 남이 먹는 거 왜 보나 했네. 본인들이 먹으면 위험해 이거. 진짜 위험한 맛이야. 약간 진짜 금단의 맛이야. 내가 먹으면서 느껴. 왜냐면 이게 그냥 설탕 그 자체야. 인터넷에 막 뭐 멸치볶음도 탕후루고 이러는데 아니야. 이거 먹어보니까 개소리네. 와, 그런다 그런다. 이거 뭐야 뭐야. 파인애플 탕후루. 파인애플 탕후루 4,000원. 이거 왜 이렇게 비싸? 4개밖에 없는데.
1,000원? 그냥 파인애플인데요? 파인애플이 원래 이렇게 달구나. 원래 달아서 별로 설탕 바른 것 같지가 않아. 그냥 파인애플이야. 녹아서 그래? 아니야, 이거 지금 잔뜩 있어 지금 이 안에. 귤 있다. 귤 먹어보겠습니다. 귤. 근데 요것도 남아있는데? 안 흐르, 아, 흐른다, 흐른다. 아, 흐르네. 흐른다. 빨리 먹자. 그래서 이게 꼬지가 있는구나. 아, 이거 왜 있나 했네. 처음에는 안 흐르는데 먹다 보면 흐르는 거야. 이거는 3,500원. 양도 더 많고 500원 더 싸. 어? 설탕 유리 아직 있어요. 설탕 유리만 벗겨 먹어. 귤은 그거 유리설탕 스푼. 근데 이거 만들기 쉬울 것 같은데? 유리설탕 발라가지고 얼리면 집에서 하면 개판 될 것 같긴 해. 집에 막 이거 막 그 찐득찐득한 거 막 이거 막 집에서 튀김 못하는 것도 조금만 튀기기에는 푹 담글 정도로 기름을 쓸 수가 없고 이러니까 이제 힘든 거잖아. 막 다 튀고 사방팔방. 아무튼 귤 나쁘지 않아요. 진짜 달았던 건 내가 처음에 최강자로 먹었던 것 같아. 이 사파이어 포도가 이 미친놈이었어. 얘가 이 새끼가 얼탱이 없는 놈이었어. 이건 그냥 포도. 근데 그냥 청포도가 아니야. 샤머예요. 샤인머스켓. 안 흐르네요 이거. 아, 이게 아오키지 체험이야. 아오키지는 그냥 과일 먹을 때도 이렇게 먹을 거 아니야. 아오키지처럼 살 거면 그냥 능력자 아닌 상태로 사는 게 나아. 아카이누? 초밥 먹으면 다 익어버리죠. 아카이누는 비싼 돗돔 회도 못 먹죠. 생선 구이로 그냥 먹어버려야죠. 와, 샤인머스켓도 진짜 달잖아. 근데 왜 유독 파인애플만 단맛이 왜 덧셈이 안 되고 그냥 가장 높은 단맛으로 하나 선택돼가지고 적용이 되는 것 같지? 다른 애는 단맛이 덧셈인데. 와, 또라이급이네. 남은 거 이거 딸기거든요. 여기서 다 4,000원이고 3,500원인 거는 귤하고 사파이어 포도예요. 와, 딸기 너무 조그만 거 쓰는데? 딸기 탕후루가 4,000원, 마시멜로우 딸기 탕후루가 4,000원이면은 마시멜로우 3개랑 딸기 2개랑 똑같은 거네? 와, 이건 셔가지고 맛이 제일 독특해. 딸기 특유의 그 신게. 와, 이거 여기다 놓으면은 벌레 제대로 꼬이겠다. 거의 그냥 벌레 와주세요 급이네. 제발 벌레 와주세요. 와, 와, 거의 그냥 파리 캣닙 아니야? 그죠? 이거 파리 캣닙이야. 그냥 이거 못 참아 정신 못 차려 이거 그냥. 음식점 같은데 파리 끈끈이 같은 거 놓으면 파리들 막 정신 못 차리고 막 계속 갖고 놀잖아요. 이게 23,000원어치입니다. 아, 꼬치집 사장 같다. 아, 처음에 이렇게 먹을걸. 이게 이쁜데. 꼬치 사세요. 꼬치 팝니다. 꼬치 드실 분. 아주 맛있는 꼬치가 있습니다. 뭘로 드릴까요? 아, 이거요. 파인애플 꼬치 먹고 싶다고요? 드세요. 5,000원입니다. <laughs> 상황극 졸라 못한대. 너무 맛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5,000원 주십시오.
어우. 여기서 제일 별로인 거는 의외로 파인애플 탕후루. 나 이게 제일 별로. 그냥 파인애플 꼬지한 것 같아. 의외로 괜찮았던 거. 이거. 나 이거 그냥 별로일 줄 알았거든요. 의외로 괜찮아. 이 마시멜로우의 이 폭신한 것과 겉에 딱딱한 게 만나가지고 진짜 재밌어. 마시멜로우 하면 당연히 폭신해야 되는데 넣을 때 딱딱한 게 재밌어. 약간 그런 거지. 자동차인데 시방 쾅 했는데 케이크처럼 푹 들어가는 거. 자동차 모양으로 만든 케이크. 약간 그런 재밌음? 가격은 좀 비싸. 내가 생각해도. 그 정도 받을 건가 싶음. 내가 과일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판단이 안 되네. 아무튼 그 녹기 전에 직원분들도 한번 맛보라고 갖다 드릴게요. 나 너무 많이 먹어서 입이 그냥 설탕이야. 그냥 순도 100% 설탕. 과일에다 침 뱉으면 그거 탕후루야 진짜. 거의 그 급인데? 모기가 내 피 빨라고 할 때 딱 힘주면은 관 못 뽑아가지고 피는 계속 들어오고 배 빵빵해지다가 터져 죽잖아. 입에 지금 안에 순도 100% 설탕이 가득 차 있으니까 충치균들이 먹다가 다 배 터져 죽겠는데? 배 터져 진짜 죽냐고? 배 터져 죽지 않아요? 기름 옮길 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계속 나오는 것처럼. 엊그저께 보여드렸던 건데 포토즘에서 나왔다고 했잖아요. 이게 잘 안 보인다고 하셔가지고 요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되는데 파일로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이런 콜라보 많이 하더라고요. 두 가지 종류를 했는데요. 원펀데이 컨셉으로 해서 프레임 옆에 사람이 서가지고 찍는 거예요. 저는 이게 뭐야, 이게 스티커 사진을 왜 같이 찍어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탕후루와 함께 2대 인싸 아이템이었다는 거. 그래서 여기 프레임 안에 들어와가지고 여기 지금 침철단 티셔츠 같은 이 표시가 있죠. 여기가 이제 비어 있는 거예요. 비어 있어서 이제 같이 이제 포즈를 흉내내거나 상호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펀데이 때리고 맞고 4개 이제 묶음으로 됐고, 이거는 그냥 묶은 거. 보통 요거는 다 넣는 거예요. 이렇게 같이 하는 거는. 그래서 B컷들이 있는데요. 이게 사실 이 촬영 현장 비하인드를 얘기해드리면 포토이즘 매장이 있을 거 아니야. 거기서 그냥 그 사진기로 찍어요. 돈을 넣고. 전문 스튜디오에 가서 찍는 게 아니고 돈을 집어넣어서, 물론 옆에 관계자분이 나오셔가지고 돈을 넣어줘. 계속 돈을 넣고 10장인가 몇 장을 찍어. 그럼 끝나면 또 돈을 넣어야 돼. 그러니까 진짜 전문 스튜디오에서 가서 하는 게 아니야. 진짜 포토이즘 매장에 가서 그 기계를 활용해서 찍는 거야. 나 그게 일단 1차 충격. 자, 이게 움직이시고요. 막 뭐하고 이게 아니야. 띠, 띠, 띠 하면 <laughs> 띠, 띠 하면 <laughs> 이걸 하면서 이 부분이 내가 안 그래도 연기를 못하는데 좀 자괴감이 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표정이 앞에서 유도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훨씬 난이도가 높은 작업이었다. 띠, 띠 하면 이게 이런 식으로 찍는 거야. 이런 식으로 8개를. 그래서 B컷들 안 골라준 거 뭐 보여드리면 이거 뭐였더라? 이거 소영이 표정. 이거는 이제 원펀데이 아까 있던 거 맞는 거. 이거 원래 있던 거죠, 이거 아까 한 거.
원래 이렇게도 넣을까 했었어요. 이게 진짜 개 비참한 게 뭐냐면은 띠, 띠, 띠 하면 날아가는 효과 주고 싶어서 <laughs> 이 지랄을 계속 해. 그럼 제대로 안 찍힐 거 아니야. 이상하게 찍힐 거 아니야. 아무도 없는 그 공간에서 나 혼자 그 외로운 띠띠띠라는 소리에 맞춰가지고 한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앉는 이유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내가 프레임인데 이게 뿌해도 되나? 그래서 한 거였어. 아, 이거 누끼가 딸 수가 없어서 그런가 보다. 아, 누끼가 안 따져서 그런 건가? 그렇겠네. 여기 회색이 있어서. 이거 한번 물어볼게요. 되면 이걸로 하고. 이것도 이렇게 뭐 점차적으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 이거 좀 해볼까 하다가 <laughs> 아유, 웃기지. 원래 요것도 넣었는데 옆에 이렇게 사람 있으면 이렇게 어깨에 올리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프레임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는 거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여기에 걸쳐서 이게 나와야 하잖아. 이건 뭐였더라? 이거는 그냥 아이디어 고갈. 띠, 띠, 띠 하는데 압박에 뭐라도 해야 돼. 안 해본 거 해야 돼. 아무거나 한 듯. 이게 같이 맞추는 것 같아. 아, 이거 좀 약간 그런 건가 보다. 옆에서 구박하면은 이렇게 같이 상호작용하라고 몇 개 정도만 생각하고 가가지고 <laughs> 이런 거 맞는 거 많이 찍었습니다. 맞는 거. 처음에 생각한 게 원펀데이가 있어가지고 요거 구현이 될 때까지 찍고 나서 바로 확인을 못해요. 여러 장을 막 찍어. 근데 나중에 확인할 수 있어. 그러면 봤는데 아, 잘 안 나왔네. 그럼 다음에 8장 세트, 4장 세트 할 때 또 이걸 해야 돼. 하고 나서 바로 내가 못 본단 말이야. 이런 거. <laughs> 이거는 그냥 다 한다고 해가지고 일단 한 거고, 이게 요즘 또 인싸들이 자주 하는 그겁니다. 이 손가락으로 턱살 가리기. 이거는 그냥, 이것도 그냥 했던 것 같아. 할 거 없어서. 찍고 나서 없으니까 <laughs> 실패해서 다시 한번. <laughs> 이런 거 사컷으로 해도 재밌겠다. 사컷 만화. 팡팡팡팡 해가지고 때리는 사람도 탁탁탁탁. 근데 뭔가 이 가격, 이 돈 주고 하는데 왠지 여러 가지로 알을 채워야 될 것 같으니까 요걸로 그냥 원펀데이로만 가득 날아가는 사진으로 과연 할까? 그래서 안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펀치에 맞은 게 아니고 빔에 맞은 것 같죠? <laughs> 이것도 초반일 거예요. 왜냐하면 카메라를 못 찾은 거야. <laughs> 카메라를 못 찾아서 <laughs> 딴 데 봤어. 정면 봐야 되는데 딴 데 봤어요. 그래서 불쌍해졌어. 원래는 이렇게 협박해야 되는데. 이것도 아까 있었던 인싸 포즈. <laughs> 아이고, 아이고 배야. 이거 왜 했지? 그냥 뭐 때문에 했어. 이것도 그냥 시간 제한? 시간 제한의 압박? 아무튼 이런 게 나오고요. 언제 나오더라? 9월 15일인가? 얼마 안 남았어요. 15일 한 2주? 2주 하나 봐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포토이즘 매장 찾으셔서 15일부터 2주간 하니까 9월 15일부터 한 9월 말까지 하겠네요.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막 뭐 아까 그 잔상으로 넣을지 뭐 할지는 더 얘기를 해볼까? 이게 좀 심심하죠? 또 그거 보고 나니까 잔상은 너무 우리만 좋대. 근데 이거 우리만 찍는 거예요. 누가 모르는 사람이 지나가서 이걸 왜 찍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 제가 이거를 촬영을 포토이즘 그 매장에서 했다고 했잖아요. 그냥 걔 간편해요. 그냥 이게 누르면 돼. 그냥 가서 돈 넣고 고르는 게 나와. 골라서 프레임 이 화면이 나오니까 이 옆에 자기도 같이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맞춰서 하면 돼. 그냥 그게 끝이.